우리가 살아가며 가장 관심을 두는 것 중에는 돈과 인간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돈과 인간관계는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막대한 부를 얻고 돈을 버는 것도 결국 인간관계에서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오늘 부르고 우리를 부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데일 카네기에게 인생의 중요한 것을 배웠다고 했고, 버락 오바마는 나의 대화 능력과 연설 기술은 데일 카네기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사람을 잘 다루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세대를 뛰어넘어 읽혀온 최고의 자기계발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당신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골치 아픈 인간관계의 처세법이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우호적으로 다가가라. 우드로 윌슨은 이렇게 말했다. 두 주먹을 꽉 쥐고 저를 찾아오면 저도 당신만큼이나 빨리 두 주먹을 꽉 쥐게 될 겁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과의 불화로 마음이 괴롭고 당신을 향해 악감정을 품고 있다면 세상의 모든 논리를 다 동원해도 그 사람의 생각을 당신 쪽으로 돌릴 수는 없다. 자녀를 꾸짖는 부모, 부하 직원에게 고압적인 상사, 싸움을 좋아하는 배우자는 이 점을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 사람들은 마음을 바꿔먹고 싶지 않다는 건 말이다. 억지로 몰아간다고 해서 그들이 우리 생각에 동의해 주지는 않는다. 하지만 부드럽게 우호적으로, 한없이 부드럽고 한없이 우호적으로 접근한다면 어쩌면 그들도 마음을 바꿀지 모른다. 링컨은 벌써 백 년도 더 전에 그렇게 말했다. 그가 한 말을 직접 들어보자. 한 바가지의 쓸개즙보다 꿀 한 방울이 더 많은 파리를 잡는다는 말은 오래된 명언이다. 그러니 사람 문제에 관해 누군가를 당신의 대의에 동참시키고 싶다면 먼저 당신이 그의 진실한 친구라는 사실부터 납득시켜라. 그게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꿀 한 방울이다. 말하자면 이성에 이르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바람보다는 태양이 코트를 더 빨리 벗길 수 있다. 친절한 태도, 우호적인 접근, 상대에 대한 인정이야말로 세상의 모든 바람과 폭풍보다 더 쉽게 사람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 원칙. 우호적으로 시작하라.
더 잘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는 법. 피트가 새로운 강아지를 훈련시키는 모습을 지켜보면 참 재미있었다. 강아지가 아주 조금만 발전해도 피트는 강아지를 쓰다듬고 칭찬하고 간식을 주며 잘했다는 표현을 확실히 했다. 피트의 방법이 새로운 것은 아니다. 동물 훈련사들이 수백 년간 써왔던 방법이다. 그런데 왜 우리는 누군가의 행동을 바꾸고 싶을 때 똑같은 상식을 발휘하지 않을까? 왜 채찍 대신 당근을 쓰지 않을까? 왜 비난 대신 칭찬을 하지 않는 걸까? 아주 작은 발전에도 칭찬을 하자. 그래야 계속해서 발전하고 싶어진다. 심리학자 제스 레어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말했다. 칭찬은 인간의 따뜻한 영혼에게 햇볕과 같다. 칭찬이 없으면 우리는 자랄 수도 꽃을 피울 수도 없다. 그런데도 대개 남에게 비난이라는 찬바람을 불려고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이라는 따뜻한 햇볕을 비추기를 꺼린다. 원칙. 손톱만큼이라도 나아진 것은 모조리 칭찬하라. 잘했다고 말할 때는 진심을 담고 칭찬을 할 때는 아낌없이 쏟아부어라. 적을 만들지 않는 확실한 방법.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백악관에 있을 때 이런 고백을 했다. 자신이 옳을 가능성이 칠십오 퍼센트만 되어도 더 바랄 게 없다고 말이다. 이십 세기의 가장 뛰어난 인물 중 한 명이 바랄 수 있는 최고 수준이 칠십오 퍼센트라면 여러분이나 나는 어떨까? 만약 당신이 옳을 가능성이 오십오 퍼센트라고 확신할 수 있어도 지금 당장 월스트리트에 가서 하루 백만 달러는 벌 수 있을 것이다. 그 오십오 퍼센트조차 옳다고 확신할 수 없으면서 왜 다른 사람에게 틀렸다고 말하는가? 꼭 말을 해야만 상대에게 틀렸다고 표현하는 것은 아니다. 바라보는 눈길로, 억양으로, 제스처로 우리는 얼마든지 상대가 틀렸다고 표현할 수 있다. 당신이 상대를 틀렸다고 했는데 그 상대는 당신에게 동의해주고 싶을까? 당신은 상대의 지적 능력에, 판단력에, 자존심에, 자존감에 직격탄을 날렸다. 그러면 상대도 반격하고 싶어진다. 절대로 마음을 바꾸고 싶지 않다. 벌써 삼백 년 전에 갈릴레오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수는 없다.
그저 자기 안에서 찾아내게끔 도와줄 수 있을 뿐이다. 체스터필드 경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가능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현명해져라. 하지만 그 사실을 입 밖에 내지는 마라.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추종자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했다. 내가 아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뿐이다. 원칙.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줘라. 절대로 상대가 틀렸다고 말하지 말라. 틀렸을 때는 인정하라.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용기를 내보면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죄책감이나 방어적인 태도가 싹 사라질 뿐만 아니라 실수 때문에 생긴 문제도 해결되는 경우가 많다. 본인의 실수를 방어하려는 시도는 어떤 바보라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바보가 그렇게 한다. 그러나 실수를 먼저 인정하는 사람은 무리에서도 눈에 띈다. 스스로도 한 차원 높은 희열을 맛볼 수 있다. 옛 속담을 기억하라. 싸움은 결코 만족을 주지 않는다. 항복하면 기대 이상을 얻는다. 원칙. 내가 틀렸을 때는 빠르고 단호하게 인정하라. 네라고 먼저 말하게 하라. 대화를 할 때 처음부터 서로 의견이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지 말라. 의견이 같은 부분부터 부각하며 시작하라. 가능하면 양쪽이 똑같은 목적을 향해 노력 중이고 실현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점을 강조하라. 처음에 상대가 네 맞아요 라고 말하게 하라. 가능하다면 상대가 아니요를 말할 일이 없게 하라. 해리 오버스트리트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아니요는 가장 극복하기 힘든 핸디캡이다. 일단 한번 아니요라고 말하면 내 모든 자존심을 걸고 그 입장을 지키게 된다. 나중에 아니요가 경솔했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귀중한 내 자존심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 일단 한번 뱉었다면 반드시 고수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따라서 긍정으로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노련하게 말을 잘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맞아요라는 반응을 여러 개 끌어내고 시작한다. 그렇게 되면 듣는 사람의 심리가 긍정 쪽으로 흘러가게 된다. 마치 당구공의 움직임과 비슷하다. 한쪽으로 보낸 후에 방향을 틀려고 하면 힘이 든다. 그걸 다시 반대쪽으로 보내려면 훨씬 더 많은 힘이 든다. 만약 처음에 학생이나 고객, 아이, 배우자가 아니요를 말했다면 그렇게 곤두서 있는 부정적 태도를 긍정으로 바꿔놓기 위해서는 천사 수준의 지혜와 인내가 필요하다. 원칙.
상대가 즉시 네 맞아요 라고 말하게 하라. 상대가 더 많이 이야기하게 하라. 상대를 설득하려는 사람들은 대부분 말을 너무 많이 한다. 상대가 실컷 말하게 하라. 상대의 사업이나 문제점에 대해서는 당신보다 상대가 더 많이 안다. 그러니 상대에게 질문하라. 상대에게 말할 기회를 줘라. 내 생각과 다른 이야기가 나오면 끼어들고 싶을 수도 있다. 하지만 끼어들지 말라. 위험한 짓이다. 어차피 상대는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직 못다한 말이 표현하지 못한 수많은 생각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참을성을 갖고 열린 마음으로 들어줘라. 진심으로 들어줘라. 상대가 품고 있는 생각을 모두 말하게 하라. 프랑스의 철학자 라로슈푸코는 이렇게 말했다. 적을 만들고 싶으면 친구보다 더 잘나라. 친구를 만들고 싶으면 친구가 더 잘나게 둬라. 왜 그럴까? 우리보다 무엇인가 뛰어날 때 친구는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낀다. 그러나 우리가 더 잘나서 우리의 성공을 자랑하면 친구는 시기심이나 심지어 적개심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 우리가 성취한 일은 최소화하자. 겸손해지자. 겸손은 언제나 적중한다. 우리는 겸손해야 한다. 왜냐하면 당신이나 나나 곧 죽을 테고 백 년만 지나면 까마득히 잊힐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룬 별것도 아닌 일을 떠들어서 남들을 지루하게 만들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하자. 그러니 타인이 내게 동의하도록 설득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라. 원칙. 대화할 때는 상대가 말을 많이 하게 하라. 논쟁의 승자는 없다. 의견 차이를 환영하라. 이 격언을 기억하라. 두 동업자가 항상 같은 의견일 바에는 한 명은 필요 없다. 미처 생각지 못했던 부분을 알려준 것에 고마워하라. 그 의견 차이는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기 전에 생각을 고칠 좋은 기회다. 본능적으로 반응하지 마라. 불쾌한 상황에서는 무심결에 방어적인 반응이 나오기 쉽다. 그러니 조심하라. 차분함을 유지하고 무심결에 반응하지 않도록 유의하라. 아무 생각 없이 내놓는 반응이야말로 최선이 아니라 최악의 모습이 될지 모른다. 성질을 죽여라. 기억하라. 무엇에 화를 내는지 보면 그 사람의 그릇을 알 수 있다. 일단 들어라. 상대에게 말할 기회를 줘라.
상대가 말을 끝낼 때까지 기다려라. 저항하거나 방어하거나 반박하지 말라. 그러면 벽만 더 높아진다. 이해라는 다리를 놓도록 노력하라. 오해라는 벽을 더 높이 쌓지 말라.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라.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었으면 먼저 동의할 수 있는 지점부터 생각하라. 정직하라. 내가 실수했다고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라. 실수에 대해 사과하라. 상대를 무장해제시키고 방어적인 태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상대의 아이디어를 생각해보겠다고 약속하고 철저히 연구하라. 실제로 그렇게 하라. 상대가 관심을 가져준 것에 진심으로 감사하라. 누구든 시간을 내서 당신과 다른 의견을 내주었다는 것은 당신과 같은 문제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다. 당신을 정말로 돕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라. 어쩌면 적을 친구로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양측 모두 문제를 끝까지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결정을 미루라. 나중에 또는 내일 다시 회의하자고 하라. 그러면 사실관계를 더 많이 알아낼 수도 있다. 다음의 일을 준비하면서 스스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어렵더라도 던져보라. 원칙. 논쟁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논쟁을 피하는 것이다. 자기 생각이라고 믿게 하면 협조를 얻는다. 내가 설득당했다거나 누가 나한테 시킨다는 기분이 들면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사람들은 내가 원해서 샀거나 내 생각에 따라 행동했다고 느끼기를 훨씬 좋아한다. 내가 바라거나 원하거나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누가 물어봐 주는 것을 좋아한다. 이천오백 년 전에 중국의 현인 노자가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 강이나 바다가 수많은 계곡물의 존경을 받는 이유는 늘 더 아래쪽에 있기 때문이다. 강이나 바다는 그렇게 계곡물을 다스린다. 사람들보다 위에 있고 싶은 현자는 자신을 사람들 밑에 둔다. 사람들보다 앞에 있고 싶은 현자는 사람들의 뒤로 간다. 그래서 현자가 사람들 위에 있어도 사람들은 그 무게를 느끼지 못하고, 현자가 사람들의 앞에 있어도 사람들은 그게 모욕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원칙. 상대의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게 하라. 기적을 가져다주는 공식.
다른 사람들이 완전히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하지만 당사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말라. 비난은 어떤 바보라도 할 수 있다. 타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오직 현명하고 마음이 넓으며 남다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시도라도 해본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캐내라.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한 열쇠가 될 뿐만 아니라 그가 어떤 사람인지까지 알아낼 수 있다. 최선을 다해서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라. 내가 그 사람 입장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까? 어떻게 반응할까? 하고 속으로 생각해보면 시간도 절약되고 짜증도 덜 난다. 왜냐하면 이유가 궁금해지면 결과를 혐오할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게다가 이렇게 하면 인간관계의 기술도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대화에서 협조적인 태도를 얻고 싶다면 상대의 아이디어와 감정을 내 것만큼 중시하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 대화를 시작할 때 상대에게 대화의 목적이나 방향을 알려주고 내가 상대라면 어떤 말을 듣고 싶을지를 고려하여 이야기하고 상대의 관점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상대도 우리의 아이디어에 대해 마음을 열 것이다. 상대방의 시선으로 대상을 볼 수 있다면 감당하기 힘든 개인적 문제가 생겨도 긴장감을 누그러뜨릴 수 있다. 원칙. 최선을 다해 상대의 관점에서 대상을 바라보라. 누구나 바라는 것을 줘라. 말싸움을 멈춰주고 악감정을 없애주고 호의를 만들어내고 상대가 내 말에 열심히 귀를 기울이게 해주는 마법의 주문이 있다면 알고 싶지 않은가. 여기 그 마법의 주문이 있다. 당신이 그렇게 느낀다고 해도 저는 손톱만큼도 당신을 탓하지 않아요. 제가 당신이었어도 똑같이 느꼈을 겁니다. 저렇게 답을 하면 아무리 성미가 고약한 작자라고 해도 누그러질 것이다. 그리고 저 말을 할 때 백 퍼센트 진심이어야 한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상대방이라면 분명 똑같이 느꼈을 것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방울뱀이 아닌 이유는 여러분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방울뱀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뿐이다. 여러분이 악어를 숭배하지 않는 이유는 파라오 시대의 고대 이집트에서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뿐이다. 지금의 당신이 되는데 당신이 노력한 부분은 거의 없다. 기억하라. 짜증나고 편협하고 사리 분별이 되지 않는 상태로 당신을 찾아오는 사람들 역시 지금의 그들이 되는데 그들 스스로가 잘못한 부분은 거의 없다. 불쌍한 악마들을 가엽게 여겨라.
측은하게 여겨라. 안타깝게 여겨라. 당신이 만나는 사람 넷 중에 셋은 연민에 목말라 한다. 그들이 원하는 걸 줘라. 그러면 당신을 한없이 좋아할 것이다. 원칙. 상대의 생각이나 욕구에 공감하라. 미움을 사지 않고 잘못을 지적하는 법. 찰스 슈와브가 정오에 제철소를 걸어가다가 직원들이 담배를 피우는 모습을 발견했다. 직원들 머리 바로 위에 흡연 금지라고 쓰여 있었다. 슈와브가 그 표지판을 가리키면서 글자 읽을 줄 몰라요 라고 했을까? 아니다. 슈와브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는 직원들에게 가서 고급 시가를 하나씩 나눠주며 이렇게 말했다. 이건 밖에서 피워주면 고맙겠네. 슈와브는 직원들이 규칙을 어겼음을 알고 있었고 직원들도 슈와브가 그걸 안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슈와브는 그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오히려 작은 선물을 하여 직원들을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해주었다. 이런 사람을 과연 누가 좋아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렇지만 때로는 보다 직접적인 행동이 필요한 상황도 있다. 그런데 이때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을 요령 있게 말할 수 있었는데도 그런 의도를 박살내버리는 단어가 하나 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독약이다. 이 단어는 칭찬의 탈을 쓴 지적질이고 이야기하려는 진짜 내용을 교묘하게 위장한다. 옷이 예뻐. 그런데 색이 너한테 안 어울려. 마지막 시험은 아주 잘 봤어. 그런데 이 과목을 통과하지는 못했어. 단어 하나가 어마어마한 차이를 낳을 수 있다. 그런데가 등장하면 아무리 진심에서 나온 칭찬도 그 다음에 할 말을 위한 미끼로 전락한다. 처음에는 분명히 진심에서 나온 칭찬이었는데 사탕발림 역할을 하는 순간 상한 우유처럼 신맛을 띠게 된다. 그런데는 문제가 있다는 뜻이고 상대도 그걸 안다. 그러니 그런데는 사용하지 말라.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하는 더 정직하고 보다 나은 방법을 찾아라. 원칙. 실수는 간접적으로 알려줘라. 명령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타벨은 알씨에이의 설립자 오웬 영의 전기를 쓸 당시 한 남자를 인터뷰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삼 년 동안 오웬 영과 같은 사무실을 썼다. 그런데 그 긴 시간 동안 오웬 영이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명령하는 모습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단언했다. 명령이 아니라 늘 의견을 제시했다고 한다. 오웬 영은 이래라 저래라 하거나 혹은 이건 하지 마라, 저건 하지 마라라고 말하는 법이 없었다. 늘 이렇게 말했다.
이 방법도 한번 생각해봐. 그게 효과가 있을까? 또 편지를 받아쓰게 한 다음에는 자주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자네 생각은 어때? 비서가 쓴 편지를 본인이 검토할 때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좀 더 나을 것 같아. 오웬 영은 늘 사람들에게 스스로 행동할 기회를 주었다. 비서에게도 무엇을 하라고 시킨 적이 없었다. 비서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두고 실수를 통해 배우게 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의 실수를 바로잡기가 쉽다. 또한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상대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상대방은 반항하기보다는 협조하고 싶어진다. 요령 없는 명령은 반감을 산다. 그 반감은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다. 아무리 그 명령이 명백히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였다고 해도 말이다. 원칙. 직접 명령을 하기보다는 질문을 하라. 체면을 세워줘라. 우리는 남의 감정을 함부로 다루고 내 갈 길만 가면서 남을 책잡고 위협하고 어린아이나 직원을 사람들 앞에서 비난하고 상대의 자존심이 다치는 것을 생각조차 해보지 않는다. 몇 분만 시간을 내서 생각해 본다면, 자상한 한두 마디 말을 덧붙인다면, 상대의 태도를 진심으로 이해해 보려고 한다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부드럽게 일을 처리할 수 있다. 우리가 옳고 상대방이 분명히 틀렸다고 하더라도 상대의 체면을 깎는다면 그의 자존감만 파괴된다. 생텍쥐페리는 이렇게 썼다. 상대의 눈에 비친 그 자신을 깎아내리는 말이나 행동을 할 권리가 나에게는 전혀 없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다. 상대의 자존감에 상처를 입히는 짓은 범죄다. 원칙. 상대의 체면을 세워줘라. 강아지에게도 좋은 이름을 붙여준다. 어린이나 청소년에게 골칫덩어리니 비행청소년이니 하는 꼬리표를 붙이면 틀림없이 그에 맞게 행동할 것이다. 그러지 않을 이유가 무엇인가? 이미 비난을 받고 있는데 더 잃을 것이 없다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만약에 누군가 시간을 내서 그들에게 만회할 기회를 준다면 어떻게 될까? 남들이 존경하고 감탄할 만한 자질을 누구나 하나쯤은 지니고 있다. 약점을 책잡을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강점을 보여줄 기회를 줘보면 어떨까? 원칙.
상대에게 훌륭한 명성을 주고 거기에 부응하게 하라. 데일 카네기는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책을 읽었는데도 인생의 여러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조금도 좋아지지 않았다면 이 책은 당신에게는 완전히 실패작인 셈이다. 왜냐하면 교육의 큰 목표는 지식이 아니라 실천이기 때문이다. 이 책은 분명 실천용 책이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아무리 많은 책들을 읽어도 책으로 공부한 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용해 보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세 잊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고 성공 철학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